사실 작년 봄에 엘픽 갔을 때 원래는 먹어보고 싶은 메뉴가 따로 있었는데 그걸 못 먹어서 그것 때문에 제주도 간 거야, 이 가을에는.
지금 어, 십일월 이일자로 백오십 일 넘었었고, 네, 지금 아마 한 백육십 일 되지 않았을까 하는데 딸게요 지금.
어, 네.
이거 다 드시지 못할 것 같고 제가 컷 한 다음에 어, 한 사백 그램 정도 나올 것 같은데 이게 백 그램에 오만 원이거든요.
네. 네. 네네.
거기다가 안심 스테이크도 한번 드셔보세요.
네네.
응, 그렇게 섞어드릴게요. 이 친구는 백오십 일 됐는데 마스크 벗으시고 냄새 한번 맡아보셔도 돼요. 레이어가 되게 밀랍이 많죠?
네.
응. 예, 브라운 버터도 레이어도 있고 밀랍 레이어도 있고 이렇게 중간에 새요 이렇게. 어, 그래서 제가 맥, 메꾸느라고 되게 좀 복잡해요, 만드는 과정이.
아,
매일 리페어를 계속 해야 되고 안 그러면 고기 썩어버리거든요.
백육십 일 동안 계속 매일 리페어를 하는 거예요?
매일 해야 돼요. 그래서 그 칼 갈궈가지고 메꾸 막 메꾸고 막. 예. 이거 돈을 벌고자 하는 건 아니고 저희 가게 아이덴티티 만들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이게 끝입니다. 제 인생에서. 제주도에서는 끝이에요 이제.
아, 이제 안 하세요?
네, 제주도에서는 이제 올해까지밖에 영업 안 하기 때문에.
아, 그럼 서울로 오세요, 혹시?
네, 저 서울 잘 보고 있어요 지금 압구정 쪽으로.
아, 희소식이네.
<laughs> 감사합니다.
저 진짜 내, 제가 원래 지난번에 왔을 때도 제주도 다시는 안 간다 그랬다가 그 사장님 메시지 받고 온 거예요.
아, 그러세요? 아이고. 얘는 드셔볼 만해요. 경험해보실 만해요. 왜냐면은 이, 이렇게 하는 데가 외국에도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이렇게 오래 장기 숙성을 밀랍에서 하는 데는.
어,
얘는 일단 기본적으로 저 뭐냐 dry aging 한번 하고 우리 좀 사십 일 정도 한 다음에 겉에 도려내고 다시 이렇게 한 거예요.
네. 아, 네, 아, 어쩐지 색깔이 왜 이렇게 예쁜가 했어요.
예, 어느 정도 이제 수분감을 날린 상태에서 이제 아시다시피 wet aging을 백, 백 일 넘게 한다는 건 말도 안 돼요.
네,
썩잖아요. 안 썩어요. 예, dry aging 한번 한 다음에 균이 안에 살아있는 상태에서 이제 밀랍으로 해버리면은 이제 이 작업을 할 때 밀랍은 뜨겁잖아요. 녹이, 녹여야 되니까.
네,
근데 고기는 차갑고, 그래서 그 압력차 때문에 이게 백 퍼센트 진공이 돼요. 그래서 중간에 딱 세면은, 이게 아까 제가 빵꾸난다고 했잖아요.
네,
딱 세면은 피가 막 쫙 뿜어져 나와요. 응, 압력차 때문에. 그래서 이건 제가 한번 컷 해보고 그람 수 한번 볼게요.
네. 어, 근데 그 뜨거운 거 입힐 때 겉에가 하나도 안 익, 안 익네요.
온도 조절 잘해야 돼요. 어.
이제 방금까지 사장님이 설명하신 게 밀랍에이징 스테이크, 이게 메뉴에는 따로 없지. 그게 이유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 그냥 가서 돼 있는 게 있으면은 그럼 먹을 수 있는 거야. 그렇다고 뭐 따로 예약을 할 수도 없어요. 왜냐면은 요게 뭐 백몇십 일씩 걸리니까 그거 전에 예약을 해야 되는 거잖아. 물론 뭐 개별적으로 그 예약을 받지도 않지. 사실 작년 봄에 올 때도 내가 엄청 떼를 썼거든. 떼를 쓴 게 아니라 그거 언제 되냐 막 이렇게 막 엄청 귀찮게 코치코치 캐물었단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장님이 기억을 하시고 나 이제 거의 그냥 엘픽 갔다 와서 그때도 근데 너무 만족을 하고 있었고, 그러고 나서 뭐 거의 잊고 살고 있었는데 얼마 뒤에 여기 사장님이 디엠으로 어, 자기네가 밀랍에이징 지금부터 들어가는데 언제쯤 오시면 드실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연락을 주신 거야. 그래서 내가 제주도를 다시 간 거지. 제주도에 먹을 거 없어서 내가 가기 싫었는데. 근데 이날 내가 이제 메뉴를 보고 뭐 먹고 싶은 거 이것저것 막 주문을 했어. 근데 알고 보니까 셰프님이 미리 코스를 좀 짜놓으셨더라고. 그러니까 오마카세라고 볼 수 있지. 이거 같은 경우에는 세비체인데 셰프님이 또 낚시를 좋아하신다더라고. 그래서 이게 뭐 근처에서 직접 낚시로 잡은 생선이었는데 어종이 기억이 안 나네. 이거 오래돼가지고. 그 위에 올라간 거는 뭐 쉽소렐이라고 여기서 직접 키우셔서 방금 뜯어왔다고 이렇게 설명을 하시더라고. 그러니까 이게 기억도 안 나는 거를 왜 지금 올리냐, 뭐 목적 이 새끼 요새 다이어트 하느라고 스시를 안 먹냐 뭐 이런 소리들이 있는데, 사실 그게 아니고 저 파먹고 채널 있잖아요. 그러니까 숙소 채널, 그거 좀 살려보려고 <laughs> 그 영상을 올리려면은 여기서 좀 유입되게 만들어야 되잖아. 그러다 보니까 제주도 영상에 이렇게 자꾸 묵혀놨던 게 하나씩 나오는 거지. 이거는 그릴에다가 구운 단새우, 그리고 파프리카 소스. 위에 올라간 거는 약간 짭조름한 건데 이름이 뚱초래. 아, 뚱초라니까 방금 다이어트 얘기가 나와서 하는 얘기지만 다이어트 하는 거 맞아. 아, 물론 나는 뭐 평생을 그냥 아가리로는 다이어트를 하고 있었지. 근데 이번에는 다르다. 아, 이 대사 이거 좀 불길한 flag긴 한데 아무튼 이번에는 진짜로 좀 하고 있어. 막 칼로리 계산해서 먹는다니까. 그 와중에 나온 게 아주 살찔 것 같은 요 감자 요리. 저게 감자 밀페유라고 감자 얇게 떠가지고 막 칭칭해서 이렇게 거의 튀기듯이 하고, 그 위에는 뭐 버터로 만든 에멀전 소스, 그리고 트러플. 트러플이 뭐 감자랑 버터 이런 거랑 또 엄청 잘 어울리잖아. 그래서 조합은 엄청 좋은데 살짝 아쉬운 거는 지금 겉에 저 소금 알갱이들이 보이긴 하지만 감자 자체의 간은 좀 너무 약했다. 여기가 그 특이하게 굽는 거 다들 아마 알 거야. 내가 뭐 주방을 막 이렇게 찍어 놓거나 한 건 아니라서 그 그릴을 보여줄 순 없는데, 굽는 게 특기인 업장. 그러다 보니까 구이 메뉴들을 나는 원래, 그러니까 이렇게 코스가 짜여져 있는 게 아니면은 나는 구이 메뉴들에 좀 집중해서 주문을 하게 되는데, 이 무슨 생선이었는지 기억도 안 나는 얘도 구이 메뉴답게 엄청 맛있었다는 기억만 있어. 그리고 태붓기 나오면 스시 나오듯이 이 가니쉬 나오면은 고기 나오는 거야.
다시 밀랍에이징으로 어, 전환한 케이스고요. 네, 고기 굽기는 저희 굽기 아시다시피 미디움 레어로 되어 있는데, 예, 생고기가 아니에요. 다 익은 부위 부분이고, 이 친구는 다른 이 친구랑 다르게 온도가 조금 더 낮게 제가 구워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내부 온도가 사십팔 도에서 오십 도가 됐을 때 저는 미디움 레어라고 생각하는데 얘는 한 사십삼 도까지만 올려요. 왜냐면은 이미 숙성이 이미 과숙성이 돼가지고 결이 막 갈라져요, 막 이렇게. 제가 뭐 따로 인위적으로 하지 않아도 결이 막 갈라지거든요. 그래서 조금만 더 온도 올려버리면 사이에 육즙이 빠져버려서 퍽퍽해질 수가 있어가지고 결이 좀 거든요. 이게 새우살, 등심. 그리고 제가 왜 여기 아까 안심을 드렸냐면은 안심 원래 부드럽잖아요. 저희 거 진짜 부드러워요. 한번 드셔보세요.
일단 먼저 궁금했던 밀랍에이징 등심부터. 근데 이게 향이 그러니까 생각했던 것보다 막 엄청 진하고 이러진 않아요. 근데 입안에 넣었을 때 맛이 약간 새콤한 맛이 있어. 그러니까 그 새콤하다는 게 버섯 종류 먹을 때 나는 거 있잖아. 제일 강하게 나는, 아, 제일 비유하기 쉬운 거. 여러분이 바로 이렇게 머리에 떠올릴 수 있는 거. 새송이 버섯. 약간 그런, 아니면 느타리 버섯 이런 데서 나는 산미 같은 게 딱 확실히 나요. 그게 진짜 좀 특이해. 버섯 같은 맛이야. 그리고 정작 여기 셰프님은 안심이 제일 맛있다는데 나는 요 새우살이 제일 맛있더라고. 뭐 향도 생각보다 그렇게 강하지 않고 <laughs> 이거는 그냥 평소에 맛있게 먹는 그 새우살 있잖아. 그런 느낌. 그리고 내가 엘픽에서 진짜 좋아하는 거, 이 mashed potato가 진짜 쫀득하고 무슨 치즈처럼 약간 맛이 진짜 진하게 느껴지는데 치즈가 안 들어갔다더라고. 그냥 버터를 오지게 많이 넣는 거래. 내가 먹어본 mashed potato 중에서는 엘픽이 일 등이야. 그리고 요거는 이제 단새우 파스타인데 저거는 이제 단새우 뭐 껍질이랑 대가리 이런 걸로 만든 비스크 소스고, 면은 생면, 그리고 위에는 당연히 단새우. 이 디시 같은 경우에는 우니를 추가할 수가 있어서 먼저 물어보시더라고. 근데 우니는 이제 <laughs> 내가 약간 공포증이 있으니까 괜히 추가했다가 맛있는 파스타를 망칠 수도 있다는 그 우려에 그냥 그거 없이 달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지. 나는 또 파스타도 원래 겉면 파라서 식감 자체는 겉면이 더 좋았지만 저거 소스는 진짜 맛있었어. 가격은 모르겠어. 이날 안 받으시더라고. 아, 나 진짜 깜짝 놀랐잖아. 내가 원래 이런 거를 얼마나 안 좋아하냐면은 어디 이제 원래 아는 업장 이런데 가오픈 하면은 가서 먹으면은 계산을 안 받으셔. 그러면은 그 그냥 영상 안 올려. 그 다음에 <laughs> 나중에 가서 돈 내고 먹었을 때만 영상을 올린단 말이야. 근데 이때는 또 사장님이 아, 원래 그 이제 제주도 거 정리하고 서울 올 거라서 그 전에 좀 대접하고 싶은 사람들을 초대한 거다. 그리고 본인이 초대했으니까 내가 이제 비행기 값이랑 뭐 방값까지 다 들여서 제주도 왔는데 이 음식이라도 좀 대접하게 해달라 이러셔가지고 그냥 한사코 안 받으시더라고. 거의 뭐 그런 장면 있잖아요. 술 취한 아저씨들끼리 막 자기 지갑 서로 꺼내가지고 막 아, 이 사람 왜 이러냐고 막 나 이상한 사람 만들지 말라고 막 서로 그러는 그 장면 있지. 약간 그런 느낌으로. 거기다가 여기는 이제 다시 가서 먹고 뭐 돈 내고 먹고 그걸 올릴래도 뭐 이제 제주도에서 밀랍에이징 스테이크를 안 하니까 이 밀랍 <laughs> 특색 있는 밀랍에이징 스테이크를 소개를 하려면은 이 영상을 올리는 수밖에 없는 거야. 뭐 이제 제주도 갈 일도 없지. 아무튼 이제 서울로 올라오신다고 했었는데 마침 이제 이번 주에 가오픈 한다고 연락을 하셨더라고. 그래서 바로 갈라 그랬지 나는. 근데 셰프님이 오지 말래. 그러니까 <laughs> 좀 자기 완벽하게 준비된 다음에 좀 나중에 오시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 아무튼 제주도 업장은 완전 닫은 게 아니고 그 자리에 그대로, 그러니까 이름만 바꿨어요. 엘코테로 바꾸고 메뉴를 살짝 캐주얼하게 해서 영업을 하고 있고, 이제 서울 청담동으로 온 엘픽은 조금 더 하이엔드. 원래도 개인적으로 그러니까 뭐 소고기 중에 일 등 뭐 이렇게는 표현하지 않겠지만 스테이크 중에는 진짜 여기가 일 등이거든. 서울 엘픽도 빨리 자리 잡아서 맛있게 먹고 싶다. 끝!